양팀 모두 리그 잔류를 놓고 운명의 한판을 앞두고 있는데요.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실리와 자존심 모두를 건 싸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경기 초반에 경고를 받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주목하는 선수가 있으신지요?
자, 마르티네스 선수, 그야말로 수호신의 면모를 갖춘 키퍼죠. 특히 페널티킥이나 1대1 상황에서의 선방 능력은 최고거든요. 골문을 지키고 있을 때 동료들도 굉장히 든든할 거예요.
네, 오늘 경기 한번 주목해서 보겠습니다. 파트릭 비에이라, 로타 마테우스 공간으로 찔러주는 공. 구티, 네드베드, 구티 스루 패스합니다. 발밑을 노립니다. 네이마르, 필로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사무엘 에토, 루드 굴리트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구티, 네드베드 가로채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역습입니다. 마테우스, 로타 마테우스 왼쪽 측면으로 슛! 먼저 치고 나갑니다. 선제골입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교토상가 이렇게 이른 시간에 뼈아픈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일단 상대 경기력이 좋기는 했습니다만 초반에 말리면 플레이가 계속 꼬일 수가 있어요. 특히 초반은 주도권을 잡아가는 중요한 시간대인데 집중력이 부족했습니다.
프리킥 기회입니다.
자, 어떻게 처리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패스를 가로막습니다. 아, 이걸 놓치네요. 스루 패스. 아, 찬스입니다. 필로 수비 성공합니다. 루메니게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호드리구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네이마르, 반바스텐. 자, 역습인데요. 공간을 노립니다. 공간으로 패스. 슛! 마르티네스. 자, 흘러나온 공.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키퍼의 눈부신 선방이 나오네요. 잘 막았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로타 마테우스. 네이마르. 위치 좋습니다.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네드베드. 빠르게 나가야죠. 움직임을 봤는데요.
좋은 볼이에요.
메시. 자, 역습 기회입니다. 사무엘 에토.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사무엘 에토 스루 패스를 넣었습니다만 따라가지를 못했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때려야죠. 슈팅! 동점골 들어갔습니다. 추격에 성공했습니다. 동점골이 터집니다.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아, 이거!
헤더! 잘 막아냈습니다.
아, 날카로운 슈팅이었는데 키퍼가 골문을 수호합니다.
좋은 압박입니다. 열려있는데요. 슛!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수비가 잘 달라붙었습니다. 슈팅 기회를 잡기 어렵겠는데요.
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튀랑, 아, 피지컬이 역시 굉장한데요. 비에이라, 반바스텐. 여기서 흘러가네요. 아, 벗어났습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좋은 찬스! 네이마르. 네이마르. 아, 오늘 경기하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받았습니다. 부심 깃발은 그대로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파트릭 비에이라 패스 가로챕니다. 여기서 이 선택은 조금 위험한 것 같은데요. 메시, 이 시대를 대표해주는 선수죠. 네이마르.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사무엘, 자, 갑니다. 골키퍼 선방. 네, 계속해서 공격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전반전 마지막 기회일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될까요? 교토상가 뺏기기 전에 처리합니다. 가로챘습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지금까지 분석해 주신다면요?
Please be reminded that drinking is only allowed in the areas shown on this map.
캐나다로서는 상대를 몰아붙이면서 골문을 공략해 봤는데요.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득점에 성공하기는 했지만 동점 상황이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후반전을 노려봐야 되겠죠.
1대1 팽팽한 상태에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캐나다로서는 상대 골문 앞에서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위험한 상황도 맞이하지 않을 거고요. 여기 중요한데요.
네드베드, 자, 카운터 시도. 앞으로 찔러줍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지금 열려있는데요. 열렸습니다.
자, 이거 있어요.
낮게 줍니다. 슛! 잘 맞은 슈팅이었는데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네드베드, 요한 크루이프 끊었습니다. 네이마르, 비에이라 반칙입니다. 마테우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구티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높게 패스. 연결되지 않습니다. 호드리고, 레이카르트 흐름을 끊었습니다. 네이마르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사무엘 에토! 슈팅 코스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교토상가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교토상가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2,306.
호드리고. 자, 기회가 왔습니다. 루드 굴리트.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골대 맞았습니다. 일촉즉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으로 호드리고. 아, 노리나요? 네, 빠르게 예측하고 차단했습니다. 구티, 공 끊어냅니다. 메시 길게 찔러줍니다. 찔러줬는데요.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호드리고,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패스 빠집니다. 스루 패스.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이야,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멋진 움직임으로 골을 따냈어요.
마테우스.
만들 수 있나요?
반바스텐. 이건 반칙인데요. 패스 좋은데요. 슛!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역전골이 들어갑니다. 경기 뒤집습니다. 수비의 빈틈을 놓치지 않고 스루 패스를 연결해서 결국 슈팅까지 마무리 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사무엘 에토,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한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비에이라, 사무엘 에토, 수비수 없습니다. 뒷공간으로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패스가 정말 간결한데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네드베드 찔러줍니다.
아, 측면 비어 있어요.
호드리고
들어갔어요.
슛!
다시 한번.
멀리 보고 길게 패스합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로타 마테우스. 자, 연결될까요? 사무엘 에토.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와!
멋진 선방! 아, 이거 안 좋은데요. 이 시점의 자책골은 너무 뼈 아픕니다.
아, 이거는 운이 나빴네요.
아, 방금 장면은 상당히 좀 아쉽게 보이는데요.
안타까운 플레이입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12, Van Basten.
선수 교체입니다. 상대의 자책골로 이렇게 한 점을 얻습니다.
Number 14, Messi.
운이 따르긴 했지만 이제 두 골 차로 벌어졌거든요.
Number 10, Eto'o.
상대도 자책골로 멘탈이 흔들릴 수 있어요.
Number 22, Neymar.
이제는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Number 11, Matthäus. Coming on the field, number 18, Erling Haaland. Number 17, Karl-Heinz Rummenigge. Number 4, Mbappe. Number 13, Gullit. Number 25, Davids.
굴리트.
There will be 3 minutes added time.
추가 시간은 3분입니다. 카카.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굴리트. 파벨 네드베드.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가나요?
휘슬이 울렸습니다. 정말 값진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에 대한 느낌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캐나다로서는 좋은 승부를 펼쳤습니다. 자신들이 가진 장점을 10분 발휘하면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죠.
Just a quick announcement, it is now time for our special lottery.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Please grab the tickets you were given when you were walking through the